음, 국물 미쳤어요.
저 다대기 푼 국물 한번. 와. 대면빨시대 박상면입니다. 어, 정신이 없어요. 담양편 할 때 운전을 그때 왕복 열 시간 정도 다시는 운전을 길게 해서 촬영을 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지금 부산에 와 있습니다. 이왕 부산에 온 김에 앞으로 약 삼 주 부산에서 이제 세 가지의 음식을 먹으면서 뭐 그럴 계획입니다. 아무튼 부산에 왔으니까 부산에 그래도 로컬, 부산하면 떠오르는 부산의 자랑, 부산의 대표적인 어떤 뮤지션 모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갖고 오늘 되게 오랜만에 게스트 모셨습니다. 스웨이디.
아, 반갑습니다.
예.
부산 시민 스웨이디라고 합니다.
아니 실제로 촬영도 촬영인데 되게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그쵸, 제가 국적 이동하고, 네, 뭔가 시민권도 다시 받고 오래 못 봤네.
국적? 어, 잔바리 잔바리 멘트들. <laughs>
스웨이디 노 박. 음, 네.
아, 시작 좋아요.
와, 네.
<laughs> 아니 저희가 보통 대면빨시대 오프닝을 밖에서 찍곤 했었는데, 아, 이게 그래도 카메라 앞이니까 아, 예.
아, 왜 존댓말이에요? 평소에 아,
쉽지 않을 거라는 예상을 했지만 오프닝부터 이렇게 덜컹거리는.
네.
부산에 처음 왔을 때 그래도 부산을 대표하는 음식을 먹어야 되지 않겠냐.
어, 제 얘기할 줄 알았는데.
너의 얘기는 이제 끝났어.
네. 아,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요새 부산을 대표하는 정상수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laughs> 면 요리 뭐가 있을까? 모두가 다 예상하는 첫 번째 음식입니다.
네.
바로 밀면을 먹으러 왔고 부산 중구에 위치한 황해면옥입니다. 훈태님이랑 촬영할 때 훈태님이 소개를 해준 곳이 여기는 진짜 이제 부산 로컬들만 오는 곳이고 다른 데서 먹는 밀면은 밀면이 아니다.
음. 어, 저도 모르는 곳인데 한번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밀면 자체를 저도 한 십 년 만에 예, 먹어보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예, 얼른 먹으러 가시죠. 이곳이 바로 대면빨시대 촬영지 황해면옥입니다. 와, 보니까 가격이 또 눈에 딱 들어오는데 밀면 육천 원입니다.
식스 thousand.
어, 그렇지.
네.
<laughs> 만두도 저희가 하나 시켰는데 아홉 개나 나오는. 아니 보통 그 평양냉면 집에서 저희 만두 시키거나 라면집에서 교자 시킬 때 그 양을 생각하면 아홉 개에 오천 원.
존나 대두같이 나온다.
부르길 잘했어. 어, 감사합니다. 육수 일단 나왔거든요. 육수 한번 먹어볼게요.
아, 육수 대박이에요.
평양냉면 면수는 그걸 먹으면서 뭔가 다른 거를 먹고 싶지 않다. 뭐 이를테면 이거랑 뭐 밥을 먹거나 김치를 먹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데, 오, 이거는 밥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오, 국밥 육수 맛 나고 후추 향이 살짝, 예, 도는 느낌?
어, 딱 그런 느낌. 너는 평소에도 밀면, 밀면을 좀 먹...
진짜 많이 먹죠. 저 이번 여름에 제 인생에서 가장 밀면 많이 먹었어요.
밀면이 확실히 여름에 더 잘 어울리는 음식인 것 같아.
저 그게 그리고 냉면이에요. 밀면이 그러니까 부산에서 밀로 만들어서, 예, 그래서 이제 냉면인데 원래 그거를 이제 그냥 밀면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밀냉면이다. 아. 감사합니다. 먹어보죠.
아, 네.
만두피가 엄청 쫄깃쫄깃해.
어. 신기해.
쫀득한 맛.
그쵸.
어.
이거 근데 그 마트에서 이 봉지 만두 이렇게 찜게 돌리면 약간 이렇게 돼요.
내가 그래서 먹자마자 어떤 생각이었냐면 되게 뭔가 그리운 맛이다.
네. 음, 그리운 맛 맞아요. 음.
어렸을 때 엄마가 이렇게 만두를 좀
그쵸. 집에서 배고파? 만두 꺼줄까? 이래가지고.
정확해. 정확한 표현이야.
맞아요. 딱 그 맛이에요.
오늘 진짜 정확한 사람이야.
네. 아, 만두 영어로 뭐예요?
Dumpling? 응.
아, 그렇군요.
모를까봐 물어봤는데 알아갖고 존나 깜짝 놀랐어.
아니요, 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만두, 어, 넌 이제 가야 되겠다.
맨두인 줄 알았어요. 그냥 맨두. <laughs>
짠지 어떻게 담그는지 모르겠는데 짠지?
뭐라고요? 그렇게 불러요? 무라고 부르는.
어, 여기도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왜 이러지? 시야가 좁아졌네.
아니야, 너 와서 너무 좋아 나.
아, 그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비빔냉면을 잘 안 먹으니까 이런 기회를 통해서 또 먹으면은 의미가 있다.
음. 아, 그리고 이게 고명이 얼마나 높게 쌓여있냐면 쟁반 위로 고명이 보여요. 아, 그리고 제가 그 역사를 한번 들었는데 옛날에 전쟁통에 물자에 밀가루가 엄청 많이 왔대요. 그래가지고 밀가루를 이렇게 서민들한테 보급을 엄청 시켰는데 그 밀가루를 가지고 뭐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모르니까 여러 가지를 개발하다가 잔치국수처럼 그 밀가루를 갖고 면을 뽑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밀가루로 만든 냉면이 밀면이 됐다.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게 드세요. 음.
네, 맛있게 드십시오.
와, 이 나는 이제 밀면이라는 거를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그냥 생각했을 때 그래도 평양냉면 그래도 좀 가깝지 않겠나?
네.
라고 생각했는데 어, 전혀 다른.
아, 아예 다르죠.
예.
그렇죠. 요게 다대기가 들어가 있죠. 파이어 다대기가 이제 그쵸.
아, 안 섞었구나.
육수의 그 기본을 맛보고 이제 파채.
아, 준비를 많이 해오셨어?
아, 상면이 형이. 음.
면 처음 먹었는데 입이 평양냉면 면에 워낙 이렇게 길들여지다 보니까 이쯤 되면 끊기겠지 라고 하는데 계속 이렇게 씹으면서 들어가는, 아, 그리고 밀식감이라는 게 되게 또 재밌네. 아, 그리고 물에도 들어가 있나 이거? 이거 뭐지?
가오리.
이거 그때 저번에 진주냉면 먹을 때 우리 맛봤던 어, 그런 또 반가움이 있네. 물에는 안 들어가고 비빔에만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 식감 좋아하고 이 맛 좋아하시는 분 비빔으로 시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국물 미쳤어요.
저 다대기 푼 국물 한번. 와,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다대기 양이 좀 상당해 보였어요.
미쳤죠.
그래가지고 다 풀고 나면 매워지거나 훨씬 자극적이 될 것 같았는데 어, 또 그렇지 않다는 게, 아, 평양냉면에 나올만하다.
네.
하루 이틀로 완성된 맛이 아니라는 느낌이 팍 드는.
음. 밀면이 많이 먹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여름에 덥잖아요. 땀 너무 흘리고 일하고 진 빠지는데 시원하고, 그리고 밀면이 조금 다 달아요. 그러니까 이 다대기가 마냥 안 맵고 그 당분이 들어온 느낌?
그래서 여름 음식이라고 하는 이유를 알겠어. 근데 비빔은 오히려 겨울 음식인 것 같아.
음.
왜냐하면 먹으면서 했던 생각이 먹고 나서 육수 먹으면은 훨씬 맛있겠구나라는 생각했거든요.
음.
한번 그렇게 먹어볼게요.
먹고 나서 와, 어쨌든 간이 있으니까 마무리를 이렇게 싹 해주는 느낌.
와.
이게 물냉은 어쨌든 간에 이 간으로만 나 입이 마무리가 된다면 이걸 먹어서 완성이 되는 그런 느낌, 예술입니다.
근데 우리 저번에 그 비빔국수? 그건 되게 매웠었잖아. 요거는
어, 그거는 진짜 맵고 그 매움이 그래도 좀 오래 가는, 이거는 전혀 맵지 않고 맵다라는 바, 바로 아래의 표현이 뭐가 있을까요? 뭐?
맵싸바다.
맵싸바다.
아, 매콤.
<laughs> 맵다는, 그러니까 매콤하다는 느낌도 아니고 매콤달콤.
매콤달콤.
<laughs> 김진표식으로 얘기. 아, 이걸 저는 먹으면서 어디 가서는 또 이제 어, 여기서는 또 비냉을 시켜 먹어볼까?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음식인 것 같아요. 아, 네, 매력 있습니다.
진심이군, 면에. 아, 형 면 좋아해서 박상면이에요?
어, 그건 뭔 줄 알았어? 내가 진짜로 이름 바꾼 줄 알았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박상면 그 연예인.
그렇게 하려고 해도 뭔가 이유가 있어야 바꿀 거 아니야.
그건 제 웃기니까.
아, 내가 그냥 웃기니까 박상면을 바꾼다.
네.
완전히 미친놈이야. 아무튼 저희 마지막은 보통 이렇게 국물 들고 먹으면서 잘 먹었습니다 하는 거니까 오늘 close는 석현이가 하는 걸로.
네. 네. 저는 원샷. 아, 형, 잘 먹었습니다.
아, 나한테 얘기해. <laughs> 그리고 오랜만에 같이 방송에 나오니까 근황 한번
저는 이제 계약 종료했고요. 지금은 이제 좀 raw하게 프리한 생활을 좀 즐기고 싶어서.
당분간 이렇게 좀 raw하게 좀 이렇게 해보고 싶다고 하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
네.
내가 생각할 때 막 석현이의 어떤 매력 막 이렇게 생각하면 좀 정형화되지 않은 좀 raw한 맛, 좀 이제 부산 다시 내려왔으니까 음악으로든 뭐 인생으로든 좀 보여주면은 예, 사람들 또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